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하장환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것은 경북 구미시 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구미시 사곡동은 인접한 상모동과 합쳐 인구가 약 3만 명이 넘는 인구가 있으며 국가산업 1단지의 배후지이며 대경선의 정차역인 사곡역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매물과도 멀지 않은 곳에 상권이 잘 갖추어진 거리가 있으며 옆으로 공원도 잘 되어 있고 도보 1분 거리에 할인마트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은 제가 몇몇 호실의 내부 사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뢰를 맡겨주시면 내부 사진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기본 정보 먼저 말씀드리고 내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경매지입니다. 2024 타경 10296 매각기일은 25년 2월 21일입니다. 대지 109평, 건평 156평이며 감정가 8억 8천만 원에서 2회 유찰되어 49% 금액인 4억 3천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 10% 금액인 4,359만 3,400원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럼 임차인 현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소기준권리 2015년 7월 17일 근저당권이며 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소기준권리 기준 최우선 변제금은 4,500만원 범위 내 1,500만원입니다. 4명의 세입자가 보증금의 전부를 받아가시며 또 다른 4명의 세입자분들은 보증금의 일부로 1,500만원을 받아가시게 됩니다. 명도는 다른 매물 대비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기부 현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른 권리는 없으므로 낙찰 후 인수되는 조건은 없습니다. 이어서 건축물 대장도 살펴보시겠습니다. 총 14개 호실이 있으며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폐율은 49.95%, 용적률 139.84%이며 4층 15년식 건물입니다. 세대 구성도 보시겠습니다. 2층과 3층 같은 구조이며 각 층당 원룸 3개, 미니투룸 하나, 투룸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4층 원룸 2개, 투룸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관리비를 포함한 월 임대 수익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원룸 227 8개 호실, 미니투룸 235 2개 호실, 투룸 340 4개 호실로 계산을 하면 총 446만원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수익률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감정가 8억 8천만원에서 입찰가는 55%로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대출, 취득세, 대출 이자는 개인에 따라 상이하니 참고해 주시고 기타 비용에 건물 관리비를 포함하여 계산을 해보면 실투자금 1억 2천만원, 수익률 26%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 낙찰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곡동 다가구 주택이며 감정가 12억 4천만원에서 작년 12월 61% 금액인 7억 6천만원에 낙찰이 되었으며 또 다른 예로 감정가 5억 8천만원에서 작년 12월 65% 금액인 3억 7천만원에 낙찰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은 17년 10월 9억 9천만원에 매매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럼 내외관 살펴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오늘의 경매 매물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경매 매물의 외관은 화강석과 스톤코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경매 매물은 옆 건물과 다소 가깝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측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 컨디션은 파손된 곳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도 다른 건물 대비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더 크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주차 공간도 잘 확보가 되어 있고, 또 다른 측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 건물과의 간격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타일에도 파손된 부분이 보입니다. 가스 확인 결과 6개 집이 가스가 잠겨 있습니다. 그럼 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CCTV는 꺼져 있고, 타일에 파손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2층 5개 호실 되어 있고, 3층도 5개 호실 되어 있습니다. 4층 4개 호실 되어 있습니다. 옥상 올라가기 전 계단에 타일들이 굉장히 심하게 깨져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방수는 되어 있지 않고 약간의 짐 정리는 필요해 보입니다. 1공단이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장단점 확인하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매물 장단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로 의뢰자분 한정에서 내부 사진을 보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넓은 대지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임차 수요가 꾸준한 동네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로 보증금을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명도에 있어서 진행이 조금 빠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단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로 앞에서 보셨던 타일과 같은 수리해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씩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점 두 번째로 옆 건물과 너무 가깝게 붙어 있다는 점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에 유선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